수상한 박스가 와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밖에서 역시 차키로 뜯어야지. 이거를 포장이 아주
자막각 나왔네.
상태인데? 박스가?
저 받은 거.
배트야, 배트. 어이씨, 보자.
박스 마음에 안 드는
어?
자막각 나왔어.
박스가 데상트라.
칼을 안 챙겨온 야구.
박스가 데상트야? 아이씨, 몇 자루야, 이거.
와우.
하나 까봐봐.
유료 광고 후원.
아, 그냥 후원?
어.
개꿀이네.
<laughs> 그니까.
오,
오.
옛날 미즈노 깡 뺀 느낌 나는데, 이거는? 일단 이걸로 티 쳐보자.
오.
오케이? 이게 몇이지? 3328이네. 3328이. 3328. 이거는 뭐야?
이거 저거 나 미들 뺐자.
미들 타입, 미들 느낌이야?
네.
이건 뭐지? 이거는 뭐야? 어디 건지 모르겠네?
깡.
이것도 3328이네.
너무 비싸네.
어? 제주에서 기스 나든 말든 상관이야.
<laughs> 그래도.
그지?
이건
오, 뭔가 화려하다, 이거. 뭐야, 이거. 컬러. 이건 좀 약간 뚱뚱한 스타일인데? 아, 저 운동장을 나가야 이걸로 쳐볼 건데.
오, 이쁘다.
이것도 3328이다. 데상트. 필승해 주지 말라.
오, 이쁘다.
데상트 방망이네.
오, 탑이다, 탑.
그럼 저것도 데상트 방망인 거네?
탑.
그 전에 꺼낸 것도? 아닌가? 다른 건가? 아닌가? 모르겠네. 이것도 좀 뚱뚱한 놈이다.
그건 몇이에요?
이것도 다 3328이네.
3328.
오케이.
퍼플 알로이 배트.
데상트인데 일단 Made in China라고 찍혀있어. 끝!
이쁘다, 이거.
자, unboxing을 한 배트들을 살펴볼까요? 첫 번째로 캉스스튜디오 배트고요. 물고기 모양이 아주 귀엽습니다. Sea코어라고 적어져 있고요. 골드와 검정의 컬러 조합이 아주 돋보입니다. 인치는 33인치에 28온스이고요. 두 번째 배트는 SP1 SKILLUP이라는 배트입니다. 파란색과 하늘색의 조화가 돋보입니다. 아주 청량한 느낌이고요. 33인치에 28온스의 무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데상트 배트고요. 두 자루가 왔었죠. 동일한 스펙인 것 같고요. 하얀색과 보라색의 컬러가 돋보입니다. 독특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33인치에 28온스입니다. 야구삼춘입니다.